이 트럭 보자마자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2026 GMC 시에라 1500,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닙니다. 파워, 기술, 감성까지 모두 잡은 괴물 같은 존재. 오늘 그 진짜 모습을 하나하나 공개합니다. 전면 디자인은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거대한 블랙 그릴과 예리한 LED 라이트는 도로 위에서 다른 차들을 위축시키기에 충분하죠. 측면에는 블랙 크롬 휠과 더 두꺼워진 펜더가 적용돼 오프로드 감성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후면 역시 새롭게 디자인된 tail lamp와 tailgate가 기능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이 트럭의 심장은 강력합니다. 6.2리터 V8 엔진, 최고 출력은 460마력 이상, 토크는 무려 63.5kgm에 달해 견인 능력만 6톤 이상, 어떤 트레일러든 가뿐하게 끌어냅니다. 심지어 디젤과 하이브리드 버전까지 준비되어 있어 연비와 효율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진짜 감동은 시작됩니다. 13.4인치 디스플레이, 직관적인 터치 UI, 그리고 핸들 손을 떼도 스스로 주행하는 슈퍼 크루즈. 이건 더 이상 트럭이 아니라 거의 자율주행 SUV입니다. 360도 카메라, 디지털 룸미러, 무선 충전, 그리고 음성 명령까지 지원하는 인공지능 assistant까지 미래를 미리 타는 느낌이죠. 그런데 잠깐, 이 트럭 단순히 강하고 똑똑하기만 한 게 아닙니다. GMC가 숨겨놓은 비장의 무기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만약 이 기능까지 보고도 감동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트럭에 관심이 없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오프로드 주행, 걱정 마세요. S4 엑스트림엔 Multimatic DSSC 서스펜션이 탑재되어 바위, 진흙, 모래에서도 끝까지 밀고 나갑니다. Locking differential, hill descent control, underbody 보호까지 말 그대로 어디든 갈 수 있는 트럭입니다. 고강도 스틸 프레임과 향상된 충돌 테스트 결과는 이 차가 단단하고 무엇보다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실내는 또 한 번 놀라움을 줍니다. 고급 나파 가죽 시트, wood trim, 그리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돼 픽업트럭 안에서 고급 호텔에 앉은 기분을 줍니다. 안마 기능, 열선 통풍 시트는 기본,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스마트 수납 공간까지 장거리 주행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디테일의 차원이 다릅니다. 가격은 약 6천만 원대 후반부터 시작해 풀옵션의 경우 9천만 원을 넘지만 이 정도의 기술력과 감성을 갖춘 트럭은 사실상 경쟁자가 거의 없습니다. 포드 F-150, 램 1500, 그들도 강력하지만 시에라는 한 단계 위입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2026 GMC 시에라 1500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프리미엄 오프로더, 기술 집약체, 그리고 감성 머신입니다. 지금 이 트럭을 보면 다른 건 눈에 안 들어올 겁니다. 다음 영상에선 이보다 더 강력한 GMC HD 시리즈를 소개할 예정입니다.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절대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